Open eye, feel the waves cut through me. Hypnotized by the
네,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등을 대고 먼저 누워주실게요. 자, single leg up down 동작. 양손은 엉덩이 옆에 편안하게 차렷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요. 천천히 두 다리를 천장 쪽으로 뻗어낼게요. 자, 발이 닿으면 모아주시고요. 발끝은 포인트를 해주시면 좋고, 바로 이어서 갈게요. 후 하나에 내리고 올라갈 때 마셔요. 내쉴 때 허리 등 뜨지 않게 다리를 내려주세요. 다섯, 멈추지 말고 계속 갈게요. 중간중간 손으로 배를 콕콕콕 눌러봤을 때 딱딱하게 힘을 잘 주고 있는지 확인해 주시고요. 허리 밑에도 손가락 찔러봤을 때 손이 통과하지 못할 정도로 등을 계속 꾹 눌러주세요. 내쉬면서 down, up. 내쉴 때 후, 마시며 올리고 내쉬며 down. 자, 10개 더. 하나, 꾹꾹꾹 끌어올리고 둘, 꾹꾹꾹 마시고 셋, 코로 마시고 입으로 후 길게 마시고 복근이 더 수축되는 느낌을 느끼면서 다리를 내리세요. 더 많이 복근을 수축시키세요. 자, 3개만 더. 아래 똥배 더 들어가게 꽉 조이세요. 자, 복근 전체가 찌릿찌릿한 느낌 와야 돼요. 하나만 올리고 무릎 구부려 끌어안아서 휴식. 두 번째 동작은 flutter kick 동작 해볼 거예요. 손은 마찬가지로 엉덩이 옆에 차렷하시고요. 자, 두 다리를 45도 정도 각도로 밑으로 내린 상태에서 허벅지 힘을 빵 주셔서 무릎이 너무 구부러지지 않게 해주시고 허벅지 힘을 주고 복근에 힘을 주셔서 그 높이에서 계속 찬방찬방 물장구를 쳐주실게요. 이때도 마찬가지 허리가 들썩들썩 하지 않게 복근을 계속 딱딱하게 누르면서 해주시면 돼요. 자, 계속하세요. 숨 마시고 내쉬고. 자, 20초 세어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무릎을 구부리는 순간 쉬워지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리를 핀 상태에서 엉덩이까지 다리라고 생각하면서 전체, 다리 전체를 움직이세요. 10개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숨 쉬세요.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에 정지, 다리 잘 붙이고, 자, 5초 버텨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조금만. 마지막, 다리 접고 다시 끌어안아주세요. 후.
자, 우리 세 번째 동작은요, 서클. 자, 손 차렷 자세에서 다시 다리를 펴주시고요. 다리 사이 예쁘게 붙이고. 자, 20개 준비. 자, 원 그리면 내려가요. 하나. 마시고, 둘. 모아서 올리고, 셋. 후. 마실 때 끌어당기고, 넷. 올릴 때도 천천히 반동으로 올리지 말기. 여섯, 일곱, 여덟. 뒤통수도 뜨지 않게 계속 눌러주고요. 어깨 팔뚝 뒷면에도 바닥 계속 붙여주세요. 열, 10개 남았어요. 하나. 허리 힘이 들어가기 시작하시면은 원을 좀 더 작게 그리시고 더 위에서 다리 움직일게요. 너무 밑으로 내리지 말고요. 네. 자, 다섯. 내 엉덩이까지 다리라고 생각하세요. 엉덩이까지 돌려주면서 골반. 마시고 4개. 자, 3개 더. 배 단단하게. 둘. 마지막 후. 다시 무릎 구부리시고요. 들고 휴식할게요. 다리는 땅에 발 내리지 말고요. 복부의 힘으로 허리 동그랗게 말고. 네 번째는 리버스 서클 들어갈 거예요. 준비. 다리 붙이고요. 마찬가지 20개 갈게요. 자, 내쉬는 숨에 아래로. 1, 둘, 마시고 셋. 아랫배 누르면서 다리 내릴게요. 다리 내릴 때 골반 찝은 상태에서 허리 뜨지 않게 계속. 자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. 자, 탄탄해 보이고 납작하게 플랫되어 있는 복근을 상상해 보세요. 내가 복근의 힘을 부들부들 잘 받쳐줄수록 힘주는 만큼 복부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. 후. 자, 4개만. 빨라지지 않을게요. 천천히 내쉬고 다운. 마시면서 끌어올리고 2번. 자, 마지막. 오케이. 다시 무릎 끌어안기. 흔들흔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다리를 들어주시고요. 그 다음 손은 머리 뒤통수 아래쪽에 잘 깍지를 껴주시고요. 깍지 낀 다음에 엄지손가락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셔서 엄지 두 개로 목 쪽을 양쪽을 감싸듯이 받쳐주세요. 자, 그대로 팔꿈치 좌우로 벌릴게요. 팔 조이지 않을게요. 복부 윗배 힘으로 상체를 들고 시선은 내 허벅지 사이. 준비. 자, 바로 갈게요. 내쉴 때 다리만 아래로. 올라갈 때 마시고 둘, 마시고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지금도 허리 안 뜨게. 자, 반 남았어요. 11. 힘들어지면 다리 좀만 내릴게요. 허리 안 뜰 때까지만 당기고 다리 구부린 상태에서 당기지 말고 올렸다가 내리세요. 다섯. 다섯 개만 하면 끝나요. 자, 넷. 후. 자, 세 개만 더. 셋. 두 개 더. 둘. 하나만 더, 하나만 더. 자, 마지막 3초 버티기. 셋, 둘, 하나. 들고 내려오세요.